안녕하세요. 스파레쥬 십오 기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네. 내가 이렇게 왼쪽을 돌렸더니 우리 옆에 <laughs> 혜윤님께서, 아, 혜윤님이 아니고 저기 뭐야, 어, 윤정 씨께서 어, 오른쪽으로 가라고. 아유, 벌써 자신 없어가지고 방향을 틀었어요. 어, 경매는 자신을 가져야 된다고 오늘 하루 종일 배워놓고도 어, 어, 그랬어요?
제가 먼저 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우리가 이제 격주로 수업을 들어가다 보니까 전주에는 십사 기, 오늘은 이제 십오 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십오 기 분들도 지금 총 아홉 분, 한 분은 지금 중국에서 어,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일, 일일차 수업은 참여 못했어요. 혹시 오늘 뭐 녹음을 하셨나?
녹음?
어, 아, 하셨어요?
네,
그러면 우리 그 두원 씨한테도 그 녹음을 좀 전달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중국에서 회사 퇴사하고 오시는 분이야. 어, 아, 나 한국 가서 경매해야 되겠다. 어, 이 직업 때려쳐야 되겠다. 아, 그, 거기에 같은, 지금 우리 기수에 포함되어 있던 다른 한 분이 같이 중국에서 같은 회사 다니다가 들어오셨는데 갑자기 그쪽에 하는 일에 그 마무리 질 일이 생겨가지고 같은 기수에 포함되지 못하고, 음, 그 십팔 기나 십칠 기인가 이쪽으로 편입이 됐어요.
예, 십칠 기로 알고 있어요.
아, 십칠 기로. 어, 어떻게 나보다 정보가 더 빨라?
<laughs> 그 신세조사하느라고 얘기를 다 들었습니다.
<laughs> 어, 그래요? 이야, 능력자인데. <laughs> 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침에 첫 수업에 자기 인사했지만 그래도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은 아예 모르잖아요. 어, 아침에 찍었던 동영상은 제가 이제 본인들한테 공부하는 과정을 해주기 위해서 클래스룸에 다 얹었어요. 음, 그러니까, 어, 이게 보-, 자, 자기 건 자기가 보면서 자기 변화된 과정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방송은 그래도 전국 방송이니까 그래도 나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나를 소개하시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죠. 응.
예, 안녕하십니까. 스파레쥬 십오, 스파레쥬 십오 기 김상현입니다.
들고 하셔도 돼요. 음.
아, 여기 교육에 참가하기 전에는 정말 안개 속에 갇힌 것처럼 시킨 건 시킨 대로만 하면 된다 그렇게 했는데 너무 궁금증이 많았어요.
어.
과연 어떻게 가르쳐 주실까?
어.
기존의 이런 과정에서 선배님들은 확실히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이 어떤 걸까 정말 그게 상당히 궁금했었는데 예, 막연하죠.
음. 막연하고.
근데 오늘 처음 교육을 받다 보니까는 물론 완전히 거치지는 않았지만은 말씀을 듣다 보니까는 확실히 아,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겠구나 라는 그런 갈피를 확실히 잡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 졸업하게 될 때는 저도 어떻게 내 모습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상당히 궁금하게 되는 그런 한 사람입니다.
음, 근데 어떻게 오게 된 거예요?
<laughs>
오게 된 이유?
오게 된 이유요? 음. 오게 된 이유는 가장 큰 목적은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함이었었는데 음. 여기 와서 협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그 전에 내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여태까지는 제가 상당히 소극적이었고 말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무슨 일을 함에 대해서도 열정을 갖지 못하고 그런 자신을 오늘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됐어요. 과거에 내가 이랬었구나. 이랬었기 때문에 내가 직장에 다녀도 계속 회의감만 들고 그렇게 됐구나라는 생각 도중에 이 경매를 알게 됐고 또 경매를 알게 됐으면 되, 되었지만은 그 많은 그 교육 시설과 강사님들 중에서도 그 오늘 경매협회가 훨씬 더 체계적이라는 거를 좀 느끼고 참가하게 됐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나는 우리 상현 씨 사실은 처음에 걱정했어요. 방문을 두 번이나 하고 <laughs> 어, 사모님하고 방문을 두 번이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자기소개서 어, 환불 규정 빨리빨리 하고서 자기소개서 넣어야 되는데 되게 꼼지락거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일까? 아닐까? 내심 좀 걱정했던 것도 사실 있었어요. 어, 중간에 제가 상현 씨 공부하시려면은 빨리빨리 해야 될 게 많은데 머뭇거리지 말라고 하라고 중간에 또 연락도 막 드렸었는데, 어, 오늘 보니까, 어, 마음을 다 잡으신 것 같아.
네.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죠? <laughs> 우리 옆에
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십오 기 이호섭입니다. 어, 신심호섭.
신신호섭이라 해야 유튜브에서.
네, 아이디는 신심호섭이고요.
어. 응.
제 이름은 이호섭입니다. 어, 오늘 와서 처음 대표님 강의를 들었는데, 어, 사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조금 경매에 대한 공부를 나름 했다고 자신하고 조금, 어, 네, 경매 시작 올해 삼월부터 했습니다.
몇 개월생이죠? 경매에? 응, 응, 응.
나름 한 오 개월 정도 공부를 해서 어, 나름 뭐 나름 저 혼자만의 자신감이 있었는데 오자마자 대표님 뵙고 대표님 말씀하신 그 지식의 위험에 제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러면 한 오 개월 정도? 응.
어, 자신감이 갑자기 뚝 떨어지면서 야, 근데 한편으로는 또 대표님 따라가면 정말 잘 제대로 배울 수 있겠다, 내가 나중에 나도 대표님처럼 고수가 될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응.
그래서 지금 드는 생각은 대표님 따라서 열심히 잘 진짜 시키는 대로 배워볼 생각입니다.
응.
네.
음.
내가 우리 호섭 씨 전화 왔을 때가 회사에서 단체 이제 회식을 하려고 막 포차에 들어가가지고 앉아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착신되어 있어서 받았어요. 그랬더니 막 엄청 다급하게 뭐 자기 이런 상황인데 어, 뭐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막 답답한 심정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어, 이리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어, 바로 그냥 가입했던 친구인데 만족, 만족해요?
네, 제가 지난번에도 표현했는데 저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때 기억나요? 응.
네.
어, 어떤 부분에서?
음, 일단 대표님께 제가 스파레쥬 들어오기 전에 피드백을 세 가지를 받았습니다.
응.
그 사실 제가 타학원 다니면서 피드백을 좀 제대로 받지 못한 것 때문에 좀 갈증이 있었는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해서 어, 완벽하게 좀 오히려 너무 디테일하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오히려 너무나 감사할 정도로, 네, 그래서 지금 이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응. 응. 음. 음. 그 피드백이 안 나왔던 거예요, 전에?
네. 네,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느꼈을 때.
어, 어, 그랬구나.
네.
어. 그때 피드백 해줄 때가 언제였냐면, 그 유튜브 방송인가? 보충학습인가? 어, 보충학습이죠?
보충학습입니다. 네.
보충학습을 우리가 여덟 시부터 하게 되면 거의 열한 시 반까지 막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진이 빠져가지고 대표님도 막 그 뭐 그때 수업 참여한 사람들 있을 거야?
세 시간 했었죠.
어, 어, 세 시간 한때, 그지? 네. 그때 수업 끝나고서 이제 막 대표님도 힘들어가지고 가려고 가는, 갔는데 나한테 전화가 왔어. 대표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여쭤볼 게 있는데 뭐 괜찮을까요? 이러면서 어, 해봐. <laughs> 내 통화 했더니 대표님 받으셨어.
네.
아, 근데 그 차 출발하면서 그 차 안에서 그 우리 호섭 씨 상담해 주는 거 들었거든요.
한 시간 정도 해주셨습니다, 그때.
한 시간, 어, 그죠?
네. 그때 제가, 음, 사실 입찰할 물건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피드백이 좀 부족해서 대표님께 전화를 걸었고, 대표님께서 그냥 통화로만 물건 보지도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 예, 한 시간 정도를 상세하게 해주셔서 제가 입찰을 잘 준비할 수 있었는데 그게 전날 취하가 돼서, 네, 막상 입찰을 못했지만 어쨌든 그 경험으로 인해서 저는 경매에 대한 지식을 또 많이 쌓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응, 응. 응. 그치. 모르니까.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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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니, 그러니까 뭐, 그, 자, 뭐 저걸 넣은 것도 아니고, 전화로 어떤 물건인데요. 싹, 응, 뭐 이래가면서 계속 질문을 하더라고. 대표님이 가니까, 그 대표님이 그때 우리 호섭 씨 얘기를 들으면서 그냥 계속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죠? 모르는 물건이니까. 어, 사건 번호. 그래서 물어가지고 그 그림을 맞춰가면서 피드백을 딱 해주더라고. 그 놓친 부분, 챙겨야 될 부분 막.
네, 맞습니다.
아, 그때 감동했구나.
네, 네.
아,
눈물 질끔.
눈물, <laughs> 눈물 찍고?
네, 너무 감동해서.
진짜 흘렸어?
예, 왜냐면 그런 피드백이 필요했으니까.
어.
예.
아, 굶주렸다가.
예, 예, 굶주렸습니다.
<laughs> 어.
정말 저희 와이프랑 어, 이런 걸 피드백 받았어.
어.
야, 정말 벌써 지금 돈 벌었어. 이런 거 어디 가서 들을 거야.
어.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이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랬구나.
네.
자, 자기소개. 응.
네, 안녕하세요.
들고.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왔고요. 나이는 올해 서른 세인 김동신입니다. 똑같이 스파레쥬 십오 기 이제 등록을 해서 오늘 첫 수업을 들었었는데 정말 제가 아무 <laughs> 생각 없이 왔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이제 들었어요. 오늘 수업 내내 이제 뭔가 그냥 저는 단순히 그냥 경매 공부라는 게 그냥 책을 좀 그냥 열심히 읽고 뭐 물건 검색 잘 하고 뭐 그거 시세 조사 그냥 예, 대충 잘 해가지고 그냥 써서 낙찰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렇게 입문을 했었었는데, 그래서 경매 학원도 다른 데를 이제 또 다니기도 했었는데 거기서는 진짜 거의 대부분 권리분석 위주로만 이제 수업을 들어서 실무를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응. 응. 권리분석만 좀 할 줄 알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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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협회 동영상 강의들을 이제 좀 접하게 되면서 아, 이게 좀 진짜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렇게 왔었는데 또 그것마저도 그냥 약간 조금 잘못 생각을 하고 온 것 같아요.
응.
오늘 수업을 딱 들어보니까 뭔가 근본적인 이제 마인드라던가 생각 자체를 좀 바꾸지 않으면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오늘 수업을 들으면서 좀 많이 했었었고요. 오늘 일 일차니까 앞으로 좀 더 이제 협회에서 협회장님이 이제 시키는 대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동기들끼리 또 토론도 많이 해가지고 어 뭔가 혼자서도 이제 공부를 열심히 좀 하고 하면 이제 앞으로 좀 오늘보다 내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내일보다 이제 다음, 다다음 주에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네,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네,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laughs> 우리 동신 씨 그 보충학습 때 질문 많이 나와가지고 아니야?
마지막에 네 개, 네 개를 했었었는데 협회장님이 왜 이렇게 많이 했냐고.
어. 어.
<laughs> 그때는 이제 좀 궁금한 게 있어야, 있어야만 이제 뭐
응, 응. 응, 너무 많아. 어. 우등생 같은 거야?
약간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요.
욕심이 있어요.
음, 음, 똑똑해 보이고.
그리고 또
네, 그럼요.
어.
질문을 많이 해야지 이제 공부를 하는 거다. 질문을 안 하면 안 된다. 약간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아, 저는 좀 나름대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모르는 것들을 이제 막 올렸었는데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았었다라는 거를 이제 좀 알게 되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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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그렇게 느낀 거예요? 안 좋았었다는 느낌.
약간 좀 시간이 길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시 이제 제가 쓴 질문들이랑 그 협회장님이 이제 답변하신 걸 들어보니까 약간은 제가 좀 검색을 했으면 그래도 혼자서 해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은 것들도 몇 개가 있었던 거였어요.
어. 응.
그래서 이제 질문을 제대로 하라는 게 이제 약간 그런 부분도 이제 포함을 한 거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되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보충학습에서.
음.
네.
사실 저도 여섯 개 질문에서 좀 죄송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본인은 여섯 개나 했어?
네. <laughs> 지금 추가로 또 네 개를 올려놨는데, 네, 답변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응.
네.
음, 아, 어.
그때 당시에 여섯 개를 올려서 어, 동신지처럼 저도 좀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응. 음. 음.
근데 너무 궁금했어요.
음.
다 해결돼서 너무 좋아요. <laughs>
아유, 수업이 진짜 보충학습은 이제 알짜배기야. 이거는 어디 가서 할 수도 없는 수업이죠. 완전 실무에다가 해결 방안까지 해결 제시해 주니까. 그죠? 네, 우리 정, 장일 씨 막 졸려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십오 기 교육생 오장일입니다. 어, 오늘 일 일차 교육을 이제 마쳤는데요. 어, 마치기 전에 이제 교육생들끼리 어젯밤에 이제, 어, 지금까지 자기들이 공부한 부분이라든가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공부하면서 의문이 나는 것들을 이제, 어, 서로 토론도 하고 했었는데, 이제 그래도 서로 비슷한 의문을 가지고 있고 그렇다는 걸 느끼고 이제 오늘 수업에 들어왔는데요. 수업을 막상 하고 나니까 이제 아, 이 교육 자체가 이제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부분과 좀 부분보다 더 많은 내용을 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단순히 경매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을 배우고 이제 어, 어느 부분에서는 이제, 어, 매번 이제 이전 기수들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공감이 되면서도, 어, 예, 공감이 되면서도 이게 어, 그러니까 너무 이게 많은 걸 알려주셔서 이제 진짜 한편으로는 이게 성공을 하지 못하면은 이게 그 제가 그 대표님이 시키는 걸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이제 성공하지 못하는 것 같다는, 그 제가 제대로 못하지 않는 이상은 진짜 성공할 수 있겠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이해가 안 가. 당연하지.
예, 이상입니다.
아, 똑같은 뭐 오늘 스파주 수업했던 얘기 말고 자기 소개를 하면서 네. 나는 이런 부분 때문에 어, 경매를 선택하게 됐고 뭐 스파주를 선택했고 뭐 이런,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우리 옆에 분부터.
안녕하세요. 십오 기 변희주입니다. 그 저는 이제 경매를 한 이거 신청한 지 한 한 달 반 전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단지 그 우연히 이제 협회장님 경매를 딱 유튜브 두 번 딱 듣고,
어떻게 그렇게 꽂힐 수가 있어요?
아니, 그 아까 제 소개할 적에 그 저도 이제 그 사, 그러니까 이제 아, 알앤디 쪽에 한 삼십 년 했으니까 이제 이제 아, 많은 이제 그 교육, 그 뭐 사원들을 이제 제가 이제 어떤 유치에서 이제 가르칠 때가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거기에 나오는 그런 어떤 그 비슷한 아우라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제 많이 하, 오래 하게 되면 이제 그것이 이제 딱, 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신청하고, 어, 전화로 신청하고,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죠? 했더니, 어?
육백이래?
어, 이게, 뭐? 그거, 그거 뭐 비싸지? 약간 당황. 그리고 그, 이게 연회비 칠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걸 하면 그걸 해야겠네요? 그랬더니 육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와, 되게 놀랐어요.
옥션 사이트까지?
그래서, 어, 사실 당황했어요. 어, 학원비가 이렇게 하고 육 박 칠 일 며칠 안 되는데, 약간 이제 당황스럽잖아요.
네네, 그쵸.
뭐, 전혀 그런 게 당황해가지고, 자, 그때 현장심이 아마 그 전화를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놀라서 약간 좀 갈등을 했어요. 아, 어떡해. 어, 그래서 다시 전화 끊고 좀 생각하고 다시 전화를 해서 입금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입금을 했거든요, 저는. 그러고 나서 유튜브를 이제 <laughs> 경매왕 유튜브를 봤어요, 저는. 거꾸로. 그러고 나서 아까 이제 곁들이기로 다른 또 그 경매 유튜브를 좀 듣고 같이 올라오니까. 근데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제, 음, 차이점이 많죠. 예, 그 유튜브로만 보더라도 다르다. 이제 다르다. 이런 거예요. 그 서커스가 갑자기 태양 서커스라고 있는데, 아실 거예요. 유로, 예. 이게 예술적으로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매라고 학원이라 하는 게 그 안 좋은 그 이미지를 어떻게 좋게 잘 이렇게 태양 서커스처럼 끌어올린 거죠. 이거를. 사실 그게 참 어려운 거거든요. 그게 사실은 어려운 거고. 이제 그런 것들을 했다는 게 되게 저는 이제 그 감명 깊었어요. 그 강의를 들으면서. 어, 그게, 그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저는 이제 원래 이제 벤처를 했던 사람이 그래서 그게 벤처 정신이다. 다른 게 벤처가 아니라 이런, 이런 게 벤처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어서 거기서 일단은 하고 일단은 그래서 경매 공부를 좀 했, 하기 시작을 좀 했고, 근데 이제 저도 워낙 이제 그 어, 머리를 쓰는 직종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다른 이제 항상 이제 다른 업무가 머릿속에 차 있어서 이 경매 공부할 때 집중이 잘 안 돼요. 이게 자꾸 섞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좀, 좀 더 안 좋게 하지만 상당히 집중을 갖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일 일차 교육을 들어왔는데 사실 의문이 많았어요. 사실 의문이 많았고, 그다음에 그랬는데 몇 가지 이제 그 오늘로서 다 의문이 풀지, 풀리진 않았는데 어렴풋이 아 이런 거 아닌가 하고 교육하면 느끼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느끼, 느끼기만 했어요. 아, 뭐 더 이제 공부도 하고 그래야만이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그 협회장님 말씀하시는 어떤 그 마인드 변화, 아, 뭐 진짜 되게 좋은 뭐랄까요, 그냥 방법, 그러니까 기술, 뭐 어떤 표현을 하든 아주 그 좋은, 이게 그게 일단 돼야 모든 게 다 어떤 스타트가 되니까요. 그래서 되게 어, 큰 기대를 하고 있고 좋은 결과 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우리 변희준님, 어, 그때 등록했을 때, 어, 그때 스파레쥬 수업 중이었어요.
아,
아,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제 핸드폰에는, 주말에는 제 핸드폰에 본사 전화가 착신되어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직원들이 또 주말까지 전화 받는 건 조금 그런 것 같아서, 스파레 토요일 날에 직원들이 아예 착신을 저한테 다 해, 해놓고 가라 이랬거든. 그래서 이제 그때도 주말 전이었나? 어, 금요일 날인가 아마 그랬을 것 같아.
예,
어, 그때 이제 전화를 제가 받았는데, 어, 김포 쪽이신가?
음, 저 강원도 원주.
강원도 원주. 어, 그래서, 야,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 금액이 비싼 거에 대해서. 근데 바로 결정을 하시더라고. 상담을 제가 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갑자기 나이가 그, 나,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어, 예. 드신 분 아줌마 하나가? <laughs> 응,
왜 얘기냐면 그 겨, 이제 부동 아니 먼저 물어보신 게 그거였어.
응, 응.
부동산은 가, 평소에 관심 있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아, 관심은 있죠. 근데 아 이게 내가 이 나이 근데 석이 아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누구 누구 어디 근무하신 분인데 석이 아빠님도 같은 연배신 건데 잘 하고 있고 뭐 좋은 결과 나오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바로 그거 가 기사님 얘기 듣고 바로 결정했죠.
네네네. 마인드 대로. 응. 잘하셨습니다.
<laughs>
어제 그 금요일 날 내려오는데 아까 좀 전에 서기 아빠님 전화 왔어요. 그래가지고 대표님하고 차 안에서 얘기 중이라서 전화를 어, 지금 통화할 수 없다고 차단했거든. 그랬더니 어, 급하다고 이렇게 문자가 오는 거야. 대출 관련해서. 아, 또 뭐야. 그래서 바로 전화를 좀 이따 바로 했거든요. 했더니 물건을 하나 고른 거야.
또 받으시네.
어. 물건을 골라가지고 그 했는데 무슨 세미나를 하는 바람에 짬이 안 나니까 물건을 조사할 수가 없, 없으니까 그냥 속은 터지지. 물건은 뭐 서울에 있는 어디 그 메인 쪽이더라고. 송파구 쪽이었던 것 같아요. 대출 관계를 알아보는데 알아볼 시간이 없는 거야. 그래서 주거래 은행이 뭐 하나은행인데 어, 지점장을 안다나 그랬더니 뭐 물건이 이래저래 많아가지고 어, 어, 몇 사서 대출비 좀 적게 나온다 이러면서 이 물건 들어가고 싶은데 월요일 날이에요. 내일 모레. 그러니까 은행은 지금 어제 오후 문 닫았 내려올 때 다섯 시쯤 되니까 은행에 더 이상 두드려 볼 타이밍이 안 나오는 거야. 토요일 일요일 껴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알아보고서 이제 물건 도전하려고. 어. 근데 벌써 그분 한 번 그렇게 한 다음에 다가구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저 방송에 나오셨죠.
그리고, 예. 근데 지금은 또 낙찰받은 지 얼마나 됐다고.
음.
어, 지금 막, 응, 그렇죠.
그쵸? 한 두 달 반?
어, 거기가 십일 기 교육생이니까, 어, 지금 하고 있어요. 어, 대단해요. 그분도 이제 노후 대책 때문에, 음, 자기가 그 이제 그 지하철 공사인가 그쪽에서 이제 근무를 하시는데, 어, 투자를 내가 정년 퇴직한 이후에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돈이 나올 수 있는 걸 좀 만들어 놓고 싶은데 이제 많이 못 해, 못 해놨다는 생각 때문에 그 늦은 나이에 도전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사회생활도 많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빠르셨어요. 그, 그 가지고 있던 그 땅이 있어가지고 맨날 농장 다니고 막 이러셨었거든. 어, 농장. 그래가지고 보, 어, 그래가지고 농장에 뭐 호두나무 심어놓고 우리 여기 수업할 때 그 뭐지? 두릅, 두릅.
네.
그때 봄철이니까 막 따갖고 오셔가지고 주시고 이러셨었거든요, 그분이. 그랬는데 경매를 공부하면서 낙찰 하나 다가구 낙찰 받고 나니까 그 땅이 잘못 산 거란 거는 이제 그때 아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시 땅 내놨어요. 팔아버리고 그 돈 모아서 투자한다고. 어. 아이고, 우리 어. <laughs> 혜윤이, 어, 아이고, 막 졸려.
이제 그만.
음, 음, 음.
<laughs> 이제 수업 끝났으니까.
어. <laughs> 자, 어.
안녕하세요. 십오 기 스파레쥬 김혜윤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부동산은 관심이 많았는데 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경매라는 단어는 알았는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난 돈도 없는데 이제 그런 생각을 되게 오래 했어요. 한 뭐 한 십 년 가까이 했어요. 어, 뭐 내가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방법이 없는 거라서 아, 나는 왜 이렇게 능력이 없을까 그런 생각만 하고 있다가 이제 잊어버렸죠. 잊어버리다가 이제 어떻게 이제 유튜브를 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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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연결 듣다가 이제 이분 이제 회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왜 나는 저 나이 때 저러질 못했을까? 진짜 많이 속으로 울었어요. 그리고 일을 시작한 지 지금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가지고 이거 원래는 시월 달이었잖아요, 이게.
네.
그래가지고 시-, 한 달도 안 된 사람이 주말만 골라서 쉬겠다고 하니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도 어, 이러면 곤란한데 하시면서도 해주셨어요.
어.
일단 해주겠다.
음.
제가 사실 지방에 갈 일이 있다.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해놓고 이제 왔죠. 이제 거기까지 있는데 그러면서 아, 뭔가 이렇게 좀 내 삶의 마지막, 제가 이제 내일 모레면 오십이잖아요. 저번에 이제 뭐야, 회장님 강의 들으면 오십이면 뭐, 뭐 치매 안 걸리고 뇌졸중 안 걸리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길어봤자 뭐 십 년, 십오 년, 잘하면 이십 년, 그러면 칠십, 금방금방 후딱후딱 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앞으로 체력 관리다 뭐 건강관리 잘한다 해도 이십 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 안에 뭔가를 조금 끄나풀을 정말 잡고 싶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여기 와서, 어, 어떻게 해서 이제 뭐 건너서 오긴 했지만 왜 이제야 만났을까? 내가 조금 여유가 있었을 때는 왜 안 만났을까?
그때는 운이 안 따라준 거야. 돈, 돈복도 따라줘야 되거든.
어, 그런 말 하시잖아요.
어. 네네.
돈복도 따라줘야 된다. 왜 그때는 안 하고 조금만 더 일찍 뵀으면 내가 지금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이렇게 힘든 일을 안 해도 되고 내가 내 자식한테 해주고 싶은 걸 해줄 수 있는 그런 뭔가가 여건이 됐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는 게 너무 막 뼛속까지 너무 아파요.
음.
<laughs> 음, 그래서 좋은 끄나풀이 돼서 끝까지 놓치지 않고 가고 싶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뼛속까지 아프다는 말에 이제 간절함을 제가 느낄 것 같아요. 근데 그 간절함이 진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어, 얼굴, 얼굴이 울먹거려. 어, 어, 그 정말 그 간절함이 제가 몸으로 느껴지는 게, 아, 울지 마세요. 어, 울지 마, 울지 마. 어, 지금부터 하시면 돼요. 저 느낌이 어떤 건지 알아요. 저는, 저도 제가 사십 대, 뭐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했지만 사십 대 중반에 이제 경매당하고, 어, 이제 막 망하고, 빚은 있지, 어, 경매당했으니까 집도 없지, 신용불량이지, 막 사면초가인데, 나이는 코앞에 이제 오십이야. 그렇다고 할 수 있는 능력은 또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또 배운 게 없다 보니까. 그죠? 기술도 없고 또 직장생활 한 것도 아니고, 뭘 하자니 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망했으니까 완전 사면초가야. 근데 절박할 때 뭘 하면 먹고 살지? 뭘 하면 먹고 살지? 어, 나 오십 대는 뭐 해야 되지? 육십 대는 어떡하지? 이러다가 박스 줍는 거 아닌가? 어우, 나 그 생각했어요. 그 지금 우리 혜윤 씨의 마음이 저한테는 그게 느껴져요. 음, 왜? 막연하고 막막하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제가 이제 그 충무로에서 이 얘기 여러 번 했는데, 새벽에 이제 내가 대학교, 동국대 앞에서 제가 가게를 했었거든요. 어, 이제 그때 딱 망했는데, 뭐 대학생들 그 단체 뭐 이런 게 학교 끝나고 나면은 한 새벽 두 시 이제 문 닫고 집에 가면 한 새벽 세 시, 네 시 정도 돼요. 그러면은 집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벌써 부지런한 할머니, 할아버지들 박스 줍고 계세요. 근데 나는 이미 경매장에서 망했어. 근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예사로 안 보이는 거예요. 저게 내 인생이면 어떡하지? 내가 원치 않지만 나도 내 인생을 모르잖아요. 막 그런 마음이 들면은 울컥해. 젊으면 어떻게 해결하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막 고생하다 보니까 여기저기는 아파. <laughs> 자리는 넣고. 그지? 그렇지? 어, 어, 왜 울어? <laughs> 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를 생각했냐면, 아, 돈을 알고 싶다. 돈. 돈을 알고 싶다. 근데 내가 살고 있는 게 사람이 그 피라미드처럼 단계가 있잖아요. 인생, 어떤 인간관계 단계. 정말 맨 마지막 단계, 어? 낮은 사람들, 제상위의 클래스들, 이런데 나는 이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놀다 보니까 돈을 모르겠는 거예요. 도대체 돈을. 돈을 알고 싶은데. 근데 돈을 어떻게 해서 벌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야.